주문하신 커플 랜덤 버블티 나왔습니다.
감사합니다.
즐거운 여행 되세요. 준비됐어?
어지러워.
아, 계속 먹어도 이 느낌은 적응이 안 된단 말이야. 비안아, 신비한, 일어나.
여기가 어디지?
아, 글쎄, 이번에는 어디로 온 걸까?
아, 빨리 방학했으면 좋겠다. 어? 교복 입은 학생들이네?
뭐야, 원래 시간으로 온 건가?
글쎄, 그런 것 같기도 하고.
아, 뭐야, 재미없게.
그럼 다시 버블티 마시러 가야 하나? 잠깐만, 저 학생들한테 물어보자. 저기, 여기가 어디예요? 네?
여기 서울이잖아요.
아, 서울. 그렇죠, 서울. <laughs> 역시 서울이었어.
랜덤 여행에서 하필 서울이 걸리냐? 아, 아쉽네.
그럼 지금이 몇 년도예요?
2045년이잖아요.
네? 2045년이요? 2045년이래! 대박!
헐, 그럼 미래로 온 거야?
야, 저 사람들 좀 이상한 것 같아. 그치?
어.
어, 전화 왔다. 누구야?
엄마. 여보세요? 어, 엄마. 어,
지금 학교 끝나고 학원 가는 중이야.
어, 알았어.
아, 지겨워. 혹시나 학원 땡땡이 칠까봐 맨날 이 시간에 전화해서 확인하는 거야.
와, 너희 엄마 진짜 대단하다.
난 나중에 엄마 되면 절대 안 그럴 거야. 학원도 안 보내고 하고 싶은 것만 시켜줄 거야. 나도. 아, 뭔가 남의 일 같지가 않네. 우리 엄마도 학교 끝나면 맨날 저렇게 전화했거든. 매일 감시당하는 느낌에 갑갑하고 괴로웠어.
그랬구나. 힘들었겠다.
하늘이 너희 엄마는 안 그랬어?
어. 난 어릴 때부터 엄마 아빠랑 같이 여기저기 여행 다니는 걸 좋아했어. 우리 엄마 아빠는 공부보다는 세상 경험을 중요하게 생각하시거든. 여행 가느라 학교 빠진 적도 많아.
우와, 부럽다.
어? 버스 왔다. 나 먼저 간다. 내일 봐. 어, 잘 가. 우와, 저 버스 봤어? 무인 버스야. 운전자 없이 자동으로 가고 있어.
우와, 신기하다.
시대가 이렇게 변해도 학생들은 여전히 공부해야 하는구나.
하하, 그러게.
아, 학원도 학교도 너무 지겨워. 아무도 모르는 곳으로 떠나고 싶다. 하늘아, 우리 저 여자애 도와줄까? 날 보는 것 같아서 짠해.
그래, 네 마음대로 해.
저기, 몇 살이에요?
16살이요.
우와, 우리랑 동갑이네?
아, 안녕. 우리 동네 학교 학생 아니구나. 둘 다 처음 보는 교복이야.
어? 맞아. 멀리서 왔어.
아, 그래서 아까 여기 어디냐고 물어본 거구나.
어, <laughs> 저기, 우리가 도와줄까?
뭘?
아까 어디론가 떠나고 싶다고 했잖아. 아무도 모르는 곳으로 떠날 수 있는 방법이 있어. 우리가 도와줄 수 있는데.
진짜? 어떻게?
사실 나도 너처럼 학업 스트레스 때문에 여기로 여행 온 거거든. 널 보니까 남의 일 같지가 않아서 도와주고 싶어. 우리 따라오면 엄청 재미있고 신기한 여행 할 수 있는데. 우리랑 같이 가볼래?
안심해. 우리 나쁜 사람들 아니야.
아, 무슨 소리 하는 건지 하나도 모르겠어. 어, 또 엄마 전화다. 어, 엄마. 뭐? 과외? 엄마, 나 지금 학원 다니는 것도 힘든데 과외까지 하라고? 알았어. 이따 집에 가서 얘기해. 하, 도저히 못 참겠다. 그래, 뭐가 뭔지는 잘 모르겠지만 나도 가볼래. 이곳만 떠날 수 있다면 어디든 좋아.
그래, 그럼 우리랑 같이 가자.
근데 어디로 가는 거야?
일단 버블티 카페로 가야 돼.
버블티 카페?
여긴 서울이니까 그 자리에 있겠지? 그럴 것 같은데? 일단 가보자. 어, 저기 있다. 우와, 이 카페는 그대로네.
신비한 버블티? 어, 우리 엄마 이름이랑 똑같네. 우리 엄마도 신비한인데.
뭐? 엄마 이름이 신비한이라고? 14부로 이어집니다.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